십사 장 일 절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삼, 그 다음에 삼십일 절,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새벽을 깨우고 나오신 귀한 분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령한 은혜를 성령과 말씀으로 풍성하게 공급해 주셔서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원수 마귀를 이기고 자기 자신을 이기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복된 하루의 삶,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게 하는 삶이 되어지는 길을 되어지기를 간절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음, 예언 한 주간 동안 예언에 대한, 그러니까 믿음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내 장래를 예언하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 주간 동안 쭉 말씀드리면서 여기 오늘 특별히 예언하기를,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예언을 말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좀 거리감을 두려고 그래요. 어, 저 사람 만나면 이상한, 만나 말아야 할 사람이다. 또는 반대로 어, 저 사람 만나면 내가 도움을 얻을 수 있겠다. 이런 어떤 것을 생각하게 하는 어떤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어, 우리가 예언에 대한 바른 이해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여기에 아주 예언을 강조하는 단어로 이 specially라고 하는 영어를 어, 영어로 특별히, 특별히라고 하는 단어를 강조하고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특별히 예언을 하라고 하라. 이 말씀은 예언을 함으로 인해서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언을 하지 않는 것보다 예언을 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 자신을 세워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예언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예언을 하는 목적이 있어요. 목적에 대해서 여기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삼 절 보시면 어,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그렇죠? 그 예언은, 예언은 사람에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에게 한다고 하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람에게 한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기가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언하는 사, 자기 자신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예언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방언할 때, 방언할 때 방언은 방언 기도는 어, 자기의 영이 말하는 거잖아요. 동일해요. 예언도 다른 사람에게 말하기 전에 자기에게 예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아, 내가 그 예언에 내가 내, 내가 예언한 것이 나에게 이루어졌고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아, 다른 사람에게도 예언을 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에게도 예언이 이루어지겠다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아니 확신을 얻게 되지요. 그 다음에 여기 다른 사람에게 말하여, 그래서 사람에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말하는 거라고. 그래서 예언은 사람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예? 이걸 그러니까 대상이 사람이에요. 대상이. 그리고 여기서 이 주로 여기 사람에게 하는데 거기 세 가지를 얘기해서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 세 가지 목적이, 예언의 목적은 사람을 사람에게 덕을 세운다. 이 덕을 세운다는 말은 영어 성경을 여러분들 보시면 strengthen이라고 돼 있어요. strengthen, 강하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강하게 힘을 불어넣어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에도요, 언어에는 언어에는 파괴하는 언어가 있는가 하면 어, 일으켜 세워주는 언어가 있어요. 일으켜 세워주는 언어. 그 empowering 그래야 해서 그 힘을 불어넣어주는 말을 하는 게 있어요. 말에도 힘을 불어넣어줘 가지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 말을 듣고 일어나게 하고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예언이에요. 예? 예언. 그 영향력이 있는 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예언은 예언은 우리 성경은 덕을 세우며라고 번역됐어요. 예, 이 말은 어, 그 힘을 얻게 만든다는 말이거든요. 힘을 얻게 만든다, 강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자기에게 말함으로 자기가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권면한다 그랬죠? 어, 용기를 갖게 한다는 말이에요. 용기를 갖게 한다. 내적으로 용기를 갖게 해주는 거예요. 내적으로 내면에서 용기를 갖게 해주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 여호수아가 힘, 그 사역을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부분에서 그가 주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게 바로 예언이에요. 강하고 담대하라. 어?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을 때 어떻습니까? 어? 힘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아, 용기가 생긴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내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어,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연약한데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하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 나를 통해서 일을 하신다고 하니까 모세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어, 그러면 어, 하나님이 계시면 되지. 이렇게 믿어지고 그래서 어, 용기를 갖게 한다. 그 다음에 위로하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응? 위로한다는 말은 마음의 편안함을 갖게 한다. 컴포트. 그래서 어, 마음의 편안함을 갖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힘을 얻게 하면서도 아, 어, 뭐랄까 힘을 얻게 하는 그런 걸 다 이게 세 가지 목적으로 어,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권면하여 권면한다, 용기를 얻게 한, 만든다. 그 다음에 위로를 얻게 한다. 위로를 얻게 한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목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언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예언은 다 유익한 게 많지요. 그렇죠? 그래서 아, 예언을 안 하는 사람이 되는 것, 무서워하는 것보다는 예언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구나. 그래서 특별히 예언하라고 여기 특별히라고 하는 단어를 하는 여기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말씀에 좀 우리 참 유의해 유의해 둬야 되고, 그래서 아, 나는 예언을 해야 되겠다 라는 말씀을 가져야 됩니다. 나는 예언하는 자로 하나님이 쓰이시기를 원한다. 근데 어떤 분은 예언한다고 하면 그 사람의 앞으로 되어질 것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것만 생각하지만, 예언은 어, 그 사람을 권면해서 권면해서 힘을 얻게 하는 것, 그것도 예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에, 이게 세 가지가 필요한 사람에게 에, 말, 말을 하는 사람이 가서 말을 해줌으로 그런 효과를 얻었다. 어, 그것은 바로 어, 예언을 통해서 예언함으로 그 상대방이 힘을 얻게 되어진 거란 말이죠. 자, 본래 예언이라고 하는 말은 미리 말한다라는 말이거든요. 미리 말하는 것. 그래서 미래를 앞서 말하는 것이 예언이에요. 근데 본래 이 예언하다라고 하는 그 헬라어를 보면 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졌어요. 두 개, 앞으로, 앞에라고 하는 단어와 단어와 그 다음에 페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어, 선언하다, 선포하다, 말하다 그런 단어예요. 근데 어, 이 프로페미라고 하는 이 헬라어에서 어, prophesy라고 하는 영어가 나왔어요. 같이 흐름이 같아요. 그래서 앞에라고 하는 말이 프로란 말이거든요. 프로, 프로. 그 다음에 페미라고 하는 말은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그래서 프로페미라고 해서 앞으로, 앞으로 되어질 것, 앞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바로 예언이다. 그렇게 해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앞으로 되어질 것들에 대해서 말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어, 그것에 대해서 용기를 갖고 그것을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사람이 되어지는 거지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clears throat> 말을 말씀을 주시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담대해지고 힘을 얻고 그 지도, 지도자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신 것을 봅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어, 이 예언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의 예, 종류의 예언이 있어요. 세 가지 종류의 하나는 어, 그 사람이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어, 직접 말씀을 받아서 말하는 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통해서 성령에 의해서 주시는 말씀을 딱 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것을 가리켜 뭐라 하냐면 하나님에 의해서 말한다 해서 신언이라고도 얘기해요. 좀 어려운 말이지만, 그래서 성령님이 말하신 말씀으로 어, 말, 그런 말씀이 있고, 두 번째로는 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록된 성경 말씀, 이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근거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연구해 가지고 이 성경 말씀을 잘 바르게 바르게 이걸 이게 연구하고 재단을 해서 이렇게 잘 분별을 해서 이 말씀을 쉽게 가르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성경 교사라고 하거든요. 교사라고 하는데 그분도 말씀을 가지고 이, 이, 역시 예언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 교회 안에 교사가 있는데 교회 안에 하나님이 세우신 교사들이 있어요. 교사들이 주일학교 교사가 성경 안에서 세우신 교사가 아니고 아니고 실제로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은사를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 에베소서에 보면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자가 다섯이 있어요. 하나는 사도가 있고 선지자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복음 선포하는 자가 있고 그 다음에 목자와 목사와 교사가 있다고 다섯 가지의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교사가 거기 나오거든요. 그 교사는 성경 말씀을 연구해서 그 연구한 말씀을 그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말씀이 이런 의미로구나 하고 쉽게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가르치는 선생님을 예언하는 선생님이에요. 예? 성경 말씀. 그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 번째로는 어, 그 말씀에 근거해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어, 그 자기에게 주신 말씀에 근거해서 자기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화되어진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그 믿음화된 말씀을 가지고 어, 그 사람을 세워주기 위해서 말할 때 예언한다. 그래서 권면한다 그렇게 말을 해요. 권면한다. 그래서 힘을 얻게 만드는 그것이 예언의 세 종류예요. 어, 근데 사람들은 사람들은 이 예언한다 하는 말에 딱 들으면 점쟁이가 예언하는 그런 것을 연상을 한다고요. 그건 잘못된, 그건 세상적인 세상적인 것이고 그것은 깨트려야 돼요. 예, 꼭, 꼭 우리는 세상적인 앞으로 미래에 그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예언하는 건 귀신들이 하는 일이에요. 우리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말하는 사람들이 예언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하게 바르게 세워질 필요가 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있죠.
이사야라든지 예레미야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한 사람이 예언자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들은 주로 앞서서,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뒤에 그 앞서서 말한 사람들이 말한 것을 근거로 해서 그 말씀들을 다시 사람들에게 말해줄 때 그 사람도 역시 예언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예언자들이 예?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지를 꼭 받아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앞서서 하나님께 쓰임받은 선지자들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그래 봐서 그 말씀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 말씀을 말해주는 사람도 역시 예언자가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우리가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것을, 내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자, 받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방식을 따라서 사람들을 세워주고 힘을 얻게 하고 또 위로를 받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말해내는 것이 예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는 이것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예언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대상인데 바로 예언하는 자기 자신이 예언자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죠. 점쟁이들 사는 꼬라지를 보면 정말 가난하고 어, 궁핍하고 어렵게 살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당신 자신이나 잘하십시오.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형통케 되고 잘 되어질 때, 예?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잘 되어져야만이 예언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 받는 사람이나 누구나 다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말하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적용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잘 되어져야 돼요. 자기가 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그래서 왜냐? 자기가 자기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을 하니까 자기에게부터 변화가 일어나고 달라지고 축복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점쟁이들은 자기 운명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요. 응? 자기에 대해서는 안 얘기 안 한다고. 만약에 자기가 잘 되어질 것, 잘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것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왜 그 모양으로 사냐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교회에서 저, 저 선포되고 있는 예언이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세상 사람 점쟁이들이 하는 그것과 이 비교 대상이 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고, 저 점쟁이들은 세상의 신, 땅에, 땅에 있는 귀신들에 의해서 점치는 거기 때문에 이 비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말씀들을 내 입에 두고 그것을 내 입에서 소화시켜 내 마음에 두어서 믿음의 말씀이 되어질 때 그 믿음의 말씀을 가지고 나 자신에게 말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것을 말씀을 공급해서 다른 사람도 힘을 얻고 또 용기를 얻고 그 다음에 위로를 얻게 만들어 힘을 얻어서 힘있게 당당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가는 것이 바로 예언하는 자들의 기능이란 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 하나님 말씀을 말하는 사람은요, 말씀을 말하는 사람은 그 말씀과 자기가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자기에게 먼저 이루어진 말씀이 돼야 돼요. 내가 믿어야 다른 사람을 믿게 할 수 있거든요. 내가 뭐 안 믿는데, 내가 안 믿는데 다른 사람을 믿게 한다? 이거 벌써 그 일부분이 거짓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데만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 가르치는 말씀이 먼저 나에게 믿어지는 말씀이 돼야 돼요. 내가 믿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 말씀이. 그래서 믿음이, 내가 믿어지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요. 믿음의 역사가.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믿음의 말씀이 되어지고 나의 영과 하나가 되어져서 그 말씀이 내가 지금 믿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 월요일 날 믿는 거로 말한다. 고린도 후서에 있는 말씀에 어, 우리가 믿음의 영을 가졌으니 그러므로 우리도 믿음, 믿는 거로 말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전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믿는 거로 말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믿지 않고 그냥 허황된 것을 말하면 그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말씀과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 그리고 그 말씀을, 말씀을 자기에게도 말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말해서 그것이 힘이 되어지고 위로가 되어지고 어, 용기를 갖게 하는 것이 되어져야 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어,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 우리의 영과 하나가 되어진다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하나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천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천사들이 천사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데, 여러분들, 그들은 심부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딱 받으면 천사들은 그 말씀이 말씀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는다는 거예요. 에? 조금도 의심하지 않아요. 그리고 천사들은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자기에게 주신 말씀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과 자기가 하나가 돼요. 그래서 자기 말과 같이 전해요. 자, 하나의 예를 들면 여러분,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어, 그 여인이 나오지요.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사가랴가 어, 아들을 낳을 것인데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하는 말씀을 받으면서 어, 그 말씀을 받을 때에 받을 때에 사가랴가 나이가 많았어요. 나이가 많고 자기 아내도 이미 다 여자로서의 기능을 다 끝난 상태라. 그래서 그래서 받은, 받을 때 천사가 전해주는 말을 믿을 수, 믿지를 못했어요. 응? 믿을 수 있는 자기의 환경이 안, 이 사람에게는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어찌 그런 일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겠나이까? 어? 라고 하면서 말씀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말을 해요. 그때에 천사가, 천사가 말을 합니다. 그 말을 자, 한번 보시면 이십 절인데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 절, 천사가 믿지 못하고 있는 그 사가랴에게 말씀을 하는 말을 한번 들어봅니다. 이십 절 읽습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여기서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고 어? 말하기를 내 말이 믿지, 내 말을 믿지 아니하였거니와, 그랬죠? 내 말이라고 얘기한다고요.
천사가. 그러니까 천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을 때 받을 때 그 말씀을 백 퍼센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믿고 자기 말로, 자기 것으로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고 얘기한다고요. 그것은 천사가 자기 말을 하는 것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그 내 말이라고 하느냐? 그 말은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그 이상으로 확실하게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가 돼서 이건 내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 이건 내 말이다. 이것은 곧 우리에게도 동일하단 말이에요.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전할 땐 내 말과 같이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말씀과 내가 분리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내 입에 두고 내 입으로 중얼거리다가 묵상하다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무슨 뭐가 되느냐? 믿음의 말씀이 된단 말이에요. 응? 로마서 십 장에서 말씀하셨죠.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그 내 마음에 심겨진 바 되어져서 그 말씀이 곧 믿음의 말씀이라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믿음의 말씀이 되어지는 과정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성경 말씀하고 있고, 그 과정을 거쳐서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되는 거예요. 예? 많은 사람들이 이걸 잘, 잘 말을 안 해요. 근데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로마서를 통해서 맨 처음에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얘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아들의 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로마서를 읽어보면 일 장에서 하나님의 복음이다, 예수 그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이다, 그렇게 말을 하다가 요, 요한 로마서 끝부분에 가면 뭐라고 얘기했냐? 나의 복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의 복음이다. 어떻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복음을 나의 복음이라고 말을 할 수 있냐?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자기에게 주신 말씀은 자기와 하나가 되어져서 그것은 곧 바울의 바울의 자기 복음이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하나가 되는 사람으로 우리 자신을 세우셔야만 합니다. 예? 아, 천사도 복음을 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 가브리엘 천사도 어? 뭐라고 했냐면 내 말이야. 하나님이 말씀해서 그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 천사가 사가랴에게 와가지고 전달하는데도 그는 말하기를 이건 내 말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하나 되어진 사람, 그리고 말씀으로 사는 사람, 그리고 말씀을 말함으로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우리가 첫 주간을 첫 주간을 믿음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의 미래를 예언하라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정말 여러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한데 성도들은 첫 주간을 첫 주간을 이게 함께 동참하지 못하는 것을 통해서 정말 저는 너무 안타까워하고 어, 정말 이 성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라도 꼭 좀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우리의 앞날이 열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농부가 씨를 뿌리지 아니하면 거둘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장래 앞으로 올 것에 대한 것을 믿음으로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부요케 하고 풍성케 하고 강건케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승리하는 우리의 믿음의 말과 고백이 있기를 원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